저는 평범한 아줌마였습니다. 남편을 사고로 일찍 잃고 어린 아들 하나를 홀로 키워야 했죠. 생계를 위해 김밥집을 차렸는데 하루 20시간 넘게 일한 끝에 점점 손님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김밥집이 프랜차이즈로 커지고 번 돈으로 부동산에 투자하면서 저는 어느새 수백억 자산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겐 단 한 가지 소망만 있었어요. 내 아들이 좋은 사람 만나 가정을 꾸리는 것. 어느 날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겉으로는 참단하고 예의 바른 아가씨였죠. 그런데 저는 뭔가 석연치 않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범한 가난한 엄마로 변장하기로 했습니다. 화장도 지우고 허름한 옷을 입고 일부러 김밥집 아주머니처럼 보였죠. 며느리 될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기 위해서요. 역시나 제 예상은 맞았습니다. 그녀는 제 앞에서 무례하게 굴고 돈이 안 된다 싶으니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집안은 내가 들어올 집이 아니구나. 그녀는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상견례 날, 저는 여전히 수수한 차림으로 자리했죠. 그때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제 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자료들을 꺼냈습니다. 김밥 프랜차이즈, 부동산 서류, 통장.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었죠. 그제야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처음 봤던 그 예의 바른 모습으로 돌아갔지만 이미 늦었죠. 저는 아들에게 단호히 말했습니다. 사람의 진짜 마음은 상황이 힘들 때 드러나는 거야. 넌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겉모습이 아닌 진심을 보는 눈, 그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지금 제 아들은 새로운 사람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건 덕분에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라는 걸요.